오렌지. 우와, 잘랐다. 이번에 토마토.
뭘?
토마토. 어, 오케이. 이번엔 딸기. 딸기.
딸기.
딸기. 오, 딸기. 어, 들어갔다. 우와. 이번엔 오렌지. 오렌지. 어. 오렌지.
네?
어, 오렌지. 우와. 오렌지. 이건 사과.
까까.
사과.
아까.
어, 사과. 사과. 또 뭐 있나 볼까? 헉, 사과도 잘랐네. 이번엔 레몬. 레몬, 레몬, 레몬. 우와, 어, 거의 다 잘랐는데. 이야. 오, 이번엔 가지. 가지. 우와. 이번엔 수박. 수박. 이야. 꽉 잡고 잘 자르네. 우와.
오니.
어, 수박. 이번에는 피망.
엄마.
피망. 어, 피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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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잘랐네, 거의 다. 피망은 좀 작아서 어려웠구나. 어, 잘랐어. 우와. 이번엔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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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오, 무. 바로 먹기까지. 우와. 사과도 냠냠. 어, 사과도 냠냠. 딸기, 딸기도 냠냠. 딸기 냠냠. 어우구, 맛있어. 어, 이거 토마토 또 자를 거 있다. 토마토. 어, 토마토. 으짜. 토마토 금방 잘랐네. 이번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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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만세. 다 했다.
응, 가재도, 아. 또 있나 볼까? 또? 꺼내준 게 또 있을 텐데. 어, 이거 바나나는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바나나. 어, 바나나. 어, 맞아. 바나나는 손으로 까는 거야. 맞아. 어, 어, 맞아. 바나나는 손으로 까고. 오, 됐다. <laughs> 알맹이를 버리고 껍질을 가지고 놀아. 응, 맞아. 알맹이를 먹는 거. 어, 아빠. 오, 아빠 껍데기도 하나 주고. 오, 고마워요. 이번엔 포도랑 배추도 있네. 어, 포도 좋아해. 얌얌. 포도 냠냠. 오, 포도. 포도. 여기 완두콩도 있네. 있는 거 다 나와라. 어, 포도. 포도는 손으로 까먹는 거지. 그치? 오, 아움냠냠. 어, 여기 고추도 있네. 어, 칼 여기 있어, 칼. 아니야, 손으로도 할 수 있어? 손으로? 우와, 손으로. 아이고, 매워. 그거는 고추는 아이고, 매워. 이 완두콩도 있네. 어, 하품도 하고. 어, 아빠도 하품 나와요. 레몬. 아우셔, 아우셔. 여기 배추도 있어, 배추. 다 했어? 다 했다, 끝! 만세! 오, 잘했어. 응, 다 주워와, 다시. 음,
일단은 딸기 두 개만 했습니다.
네,
먹여보고 부족하면 더 해달라고 하세요.
네.
아까도.